저번에 그 연하형이 한번 놀러 왔잖아요. 이번 이 회차입니다. 이 회차 동안 얼마나 한번 성장했는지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아, 링클 이번에 좀 키웠네. 일단은 히어로, 이건 원래 있었던 거고, 이게 두 번째 캐릭터.
네.
어우, 레벨도 익성비를 먹으려고 일사일까지 다 키워놨습니다. 야물, 야물딱지고요.
지금이라도 멈춰.
뭘 지금이라도 멈춰야. 자, 검사 갑니다. 우리 저번에 맞췄었던 아이템들 뭐야? 뭐 없는데? 이거는 저번에 시청자분 주신 거, 이것도 시청자분 주신 거.
음, 음, 음. 이건 spec up 많이 안 했어. 레벨업을 하고 구, 길을 뚫었어.
음, 길돌.
길 뚫을 하고, 아, 코강도 했어.
음.
이게 보스용?
이게 보스용, 사냥용은 여기 있네.
어, 다 있어.
어.
어, 다 해놨어.
오, 레벨도 레벨도 무난하게 잘하는데? 유니온 보자. 어, 유니온이 많이 올랐어요.
저 봐.
예.
저 꽉 차있지, 공격력.
어, 꽉 차 있어요.
지리지? 저거는 지금 거기에 돼 있어.
음.
팬텀으로 세팅되어 있는 거야.
뭐, 뭐가 팬텀으로 세팅되어 있어?
지금 저거 스탯 세팅. 럭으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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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럭을 한 개, 아, 이거. <laughs>
어, 그게 그 팬텀.
도움이 많이 되겠다, 팬텀한테. <laughs>
팬텀을 넣으래.
팬텀을. <laughs> 야, 한 개짜리 있으면 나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이거?
어, 아니, 그, 아니, 명훈아.
어, 아니, 귀여워서, 귀여워서.
아, 웃지 말고. 아, 형이 할지 말고.
아니, 귀여워서, 진짜. 어.
형이 오늘 아침까지 했어.
그럼 이번에 가서 보스 잡은 거 뭐야, 저번에?
카오스 자쿰 반헤딩 했어.
어. 보스 컨 얼마나 늘었나 한번 볼까, 여러분? 그의 도전. 오 번, 육 번 썼고요. 원기옥 갈겨주고 피한 다음에 싸움권 지르기. 오케이. 오! 좋아, 좋아. 오, 오, 아니? 퓨리스 차지 남아있어. 그렇지. <laughs>
어!
피해, 피해, 피해. 어, 야, 근데 잘하는데, 진짜? 버프도 다 왔다.
어, 뭐, 맞아, 알았어.
극, 극딜도 왔어. 어, 어, 오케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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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아, 이거, 아이씨.
아! 야! 카오스 작품 두 번째 컷.
아,
고생했어, 형.
와.
증명했다.
진짜 투블로 커트하는 줄 알았어. 눈 한번 깜빡이자 커트만 하는 느낌이야.
어, 아니, 이 패 넘어가면서 형이, 어, 나한테 말 걸지 말라고 마음으로 말했어.
어. 너무 집중했어. 오디오를 못 채웠어.
오, 오, 좋아, 좋아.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이고, 우리 혜님께서
님 슈퍼챗 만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혜님.
만원후원 격파했다고 또 만원후원을
빅스트림 흑 격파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천오백 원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이 형 여러분 재능이 있어요, 진짜. 보스전에서 디테일만 추가하면 형 인파이팅까지 가능해. 뭐 예를 들어가지고 아까 이 페이지 때 우리 초록색 안으로 들어가야 되잖아.
어.
퓨리스 차지랑 돌진기로 샥샥 가는 거야.
어, 이게 또 이동기네?
어, 샥샥. 어, 어, 뭐, 그, 그거랑 어, 같이 쓰는 느낌이지.
약간 호카 이동배기와 그 스페이스바네. 나 이게 너무 보스 잡는 게 재밌어. 나 너무 기쁜 게 뭔지 알아?
음,
이거 보스 리스트를 내가 다 할 수 있다는 게 감사해. 이렇게 올라갈 게 많잖아.
언젠가는. 어, 형이 지금 일단 여기, 여기 됐어, 이거. 작품. 얘 한번 잡을까?
어, 얘, 얘 해보자.
하드 모드로 한번 가볼게.
어.
형 얘 처음 해봐?
옛날에 그 대벤저 때 막 이것저것 했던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
Nope. 그때보다 바뀌었어. 오케이, 왔어.
얘, 얘야?
부금 뒤져.
어. 자, 마법진 안으로 피하라고 하면은, 오! 오! 오, 딜 지려요. 오, 딜 괜찮은데? 아, 좀, 좀 빨랐다. 저 마법진 안으로. 그렇지. 좋아, 좋아. 마법진 안으로 왼쪽, 왼쪽. 왼쪽 마법진. 오, 좋아. 뜨. 오. 오!
어.
이거는 공격 반사. 저 머리 위에 보라색 검 모양 뜨잖아.
공. 음.
해골바가지 검.
어.
이러면 공격 반사야. 그래서 <laughs> 지금 때리면 안 돼.
아, 이거 저, 어.
어. <laughs> 머리 위에 그 문양이 없어지면 그때부터 때리면 돼.
잠깐만. 알았어.
어. 없어졌어, 없어졌어. 아, 이거는 형, 그 마법진 안에 못 피하는 거야. <laughs> 나를 왜 봐? 나를. 저거 잡아. 형 풀피 되잖아. 빨리 잡아야 돼. 안 돼.
오히려 좋아. 연습할 수 있어.
오케이. 좋아, 좋아.
안 돼. 뭐 무적이야. 저, 저때 저때 조지는 거야.
오, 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잘 봤어, 잘 봤어. 마법진 들어가서.
어, 간다, 간다, 간다. 보였어. 이제 보여.
어.
존나 재밌어.
좋아.
와.
아!
와.
아니, 근데 잘 잡는데? 또 잡을 거 없나?
나 얘를 해보고 싶어. 파플라투스.
파플라투스? 어.
얘는 내가 옛날부터 못 깨던 애야.
시간 되고.
아예 그냥 깨본 적이 없어.
음.
그거.
음. 한번 그러면 다음 파플라투스를 한번 잡아보자. 네, 오케이.
어, 뭐야. 맵 바뀌었는데? 어, 이런 맵 아니었는데? 맵이 좀 커졌는데?
자.
모양이랑? 여기다가 넣는 거잖아. 처음에 이거 할 줄 몰라가지고 뭘, 옛날에.
<laughs> 어?
간다. 내 옛날에 기억을 되살아볼게. 때려야 돼, 내가 알기로. 맞네.
그렇지.
어, 이렇게, 이렇게 조금 했나?
오, 까인 까인데? <laughs>
아. 아, 맞아. 폭탄. 아, 맞아. 기억났어.
어.
이거 시간 뭐였지? 아, 맞아. 저 맞추는 거야.
오케이.
저 맞으면 안 돼.
어, 어. 아, 잠깐만. 안 돼!
아, 맞아. 아, 맞아. 저 어떻게 했더라? 기억날 듯 말 듯한데? 아, 파란 색깔을 대고 있는 거였나? 어, 이거 왜 죽었지?
<laughs> 이게, 어, 내가 알려줄게, 이제.
아, 장판인가?
그리고 이거는 이제, 이건 몸을 막고 있으면 돼. 그러니까 빨간색 레이저가 안 닿게 하면 돼.
그지?
근데 이걸 피하면서 물약 먹어야지. 알람 때는 이제 머리 위에 떨어지는 그냥 똥만 잘 피하면 돼. 저것도 안 닿게, 안 닿게. 합니다.
지금이라도 멈춰.
뭘 지금이라도 멈춰야. 카파풀은 솔직히 좀 더 맞추고 패턴만 알면은 할 수 있을 것 같긴 하거든. 어빌도 한번 그냥 한번 갈아엎을까?
어, 해보자.
이거 레전 올라가면?
그래.
레전을 먼저 봐야 돼. 오! 왔다. 맨 윗줄에 보공이 떠야 된대요.
그럼 보공이 몇 프로가 나오는 거야, 하면은?
랜덤이야. 맨 윗줄에 십육부터 이십 퍼센트 나올 거야.
아,
어. 아, 매윅이 떴네 또. 아, 법지가 또 떴네. 아, 이게 보공이 떠야 되는데 이게. 여기 있는 거 다 쓸 생각해. 어차피 내가 나중에 또 매수로 그냥 줄게. 응.
살려고 하던 걸 두 배 사야 에이아이가 나오게끔 도와주더라고.
형 메이플을 이해했구나.
아끼려고 하면 안 돼. 에이아이가 다 알아. 간다? 이거 누르면 되는 거지.
어? 어.
열 번 돌릴 수 있네. 쓰레기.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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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쓰레기? 쓰레기? 한 번 남은 거 아니야?
아, 좀 빡센데, 형?
어, 만 이천 원 감사합니다.
뿅뿅팡 형님 반갑습니다. 오, 대형 보스. 오, 오, 대형 보스.
우와.
아유, 고맙습니다.
나 이제 이 소중함 알았어.
아, 고맙습니다. 해올샵에 누구 게임 접는다고? 누구? 접습니다. 템플이에요. 빨리 접으세요. <laughs> 아이, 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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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케이, 아, 고맙습니다. 어, 오케이, 형 돌리자.
메이플 스토리.
아, 공속은 필요 없어, 형은 풀공속이야.
알았어. 방어무시 십육 퍼센트 얼마나 좋을까?
아니야, 방어. 아, 그니까 넘겨야 돼. 어, 오, 떴다.
이거는 누가 만들었다?
시청자분들이, 시청자분들이.
음.
자, 한번 해보자. 럭키 다이스로 인소, 예, insult. 좋아, 시간이 되면 여기서 이제 그러면 오, 여기 가만히 있고 Furious Charge로 짤딜. 오, 조심. 오, 나이스. 자, 그리고 요거는 잠깐 딜 안에서 머리 위에 있는 시간초를 보거나, 오케이, 이십사.
이십사.
그러면 십이 대 먹으면 어, 이제 하나 먹어봐.
그러면 두 개 먹을까?
오케이, 지금 딱 맞았어.
어, 좋았어.
그러면 일 초 동안 이제 봉인 되거든, 이따가.
이게 안 되면 용사 의지 쓰는 거라고?
어, 그렇지. 근데 여기서 이제 일 초 동안 봉인 당하고 풀릴 거야, 바로.
괜찮아.
이때 이동. 그렇지.
좋았다.
좋았다. 자, 머리, 오케이. 그 가만히. 좋아요. 피하고 오른쪽으로. 그렇지. 자, 그리고 점프하면서 내려오면, 저, 아, 지금 무적기. 아, 까비.
아유, 아유.
이게 뭐냐면 점프로 해서 내가 같이 샥 내려와야 돼, 저기는. 빗점으로 어, 막으면서 몸으로 막아. 그렇지. 무적기.
어떻게? 아, 이거 무적기가.
아, 어, 요때 이제, 어, 요, 요때 빠르게 이제 그 라이트닝 폼, 라폼이랑 하울링 페이스를 꼭 생각해야 돼.
아우, 요거 진짜 어렵다. 기회가 한 번 남은 거지.
그렇지. 이번에 죽으면 빵이야.
연아야, 좀 시간이 좀 잘 보자.
어.
여기야!
시간이 틈 항상 고정이야, 형.
어, 아.
어, 고정이야. 자, 여기서도 이제, 어, 내려오면은 의지, 의지.
아, 위험하다, 위험하다, 위험하다.
삼 번. 아, 아, 까비. 여기서, 아, 와, 까비, 까비.
아, 반 넘겼지? 한 줄에.
오, 첫째 잘했어. 첫째 잘했어, 진짜.
아.
오, 충분히 깰, 깰 수 있다니까, 진짜? 조금만 더 spec up 할까?
내 인생에서 마지막이잖아, 처음이자, 카파풀은.
그렇지.
이거를 딜찍로 넘어가게 되면 너무 아까울 것 같아.
어, 방무. 이거를 깨면 데미지가 수월하게 박히긴 할 거야. <laughs> 그리고 당장에, 아, 이 무동님 고맙습니다.
어,
너무 도움됩니다, 진짜. 그렇지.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어, 오 번, 육 번. 오, 잘 까인데? 방무 오르니까 또? 어? 먼저 쓴다는 마인드?
극대기인데 극대기 못 쓰니까.
그러니까 좀 아쉽지.
무섭게 날리고 한번 써봤습니다.
어, 준비? 아, 썼어.
어때?
나이스.
괜찮았지?
잘했어. 방금 그 반속 아주 좋아. 위험하면 왼쪽 갔다가 안 맞고 오른쪽. 우와!
방금 의도한 플레이야?
아, 나는 그냥 일로 와야 될 것 같아서 했어. 쉽게 못 봤어.
이걸 의도했으면 진짜 깜짝 놀랐을 거야 이거. 자, 그 패턴 올라가서 여기 위키를 눌러야 돼. 위점한 다음에 그렇지. 어, 봉인.
이거 먹고 사, 네 시간 먹고.
네 시간 먹으면 그럼 백 퍼센트. 밑에 있는 애 잡아야 돼. 잠복. 시간이 없어. 두 시간짜리 빨리 찾아. 안돼! 안돼! 아, 아, 이러면 풀피네.
아, 아.
<laughs> 아, 잘했네 이게. 아, 잘했어.
야, 근데 야, 우리 했다 한 번.
여기까지 온 거 좋았어. 어.
한 번 더 해?
한 번 더 갈래?
음.
이번엔 깰 수 있을 것 같아.
이번에는
이번엔 깰 수 있을 것 같아. 이번엔 깰 수 있을 것 같아. 이번엔 깰 수 있을 것 같아. 형님. 어, 아, 까비, 까비.
아, 아, 아.
세세, 안 돼, 안 돼, 안 돼.
어, 뭐야?
아.
아, 이거 뭐야? 왜 밀렸지 갑자기?
애매하면은, 아, 아, 이게 못 올라가. 스킬 보기 때문에 못 올라가. <laughs>
Two hours later.
자, 이거 가자. 이거 위, 위로 바로 이거 눌러.
페이지요?
저거.
가서 바로 가야 돼.
어, 바로 눌러, 눌러, 눌러. 일단 먼저. 나이스. 봉인했어. 풀고, 그 다음에 두 시간짜리 먹어. 오른쪽에 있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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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먹고, 왼쪽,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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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눌러봐.
기름 가득이요.
아, 아, 아홉 시간짜리네, 이게.
아,
아, 이게 몬스터를 먼저 잡아야 돼.
아, 가득 넣었어요.
<laughs>
고급류 다 넣었습니다, 여러분들.
아니, 이 형 멘탈 나갔어?
아니, 아 진짜.
<laughs> 처음 나갔어, 진짜. 여태까지 단단했는데, 이 한 번의 조유가. 뭐, 네 시간짜리 먹어, 두 시간짜리 먹어, 네 시간짜리 풀고, 삼십 분짜리 먹어, 십 분짜리 먹어. 잠깐만, 침착해봐. 침착해, 돌, 그냥 기다려봐. 십 분, 나이스, 나이스.
오! Nice!
자, 기다려.
Nice!
자, 대기해. 그러면 여기서 이제 형, 숨 돌려. 형 올리고, 나이스.
이미 올려놨잖아? 자, 여기 우리 집이야?
우리 집이야. 우리 집 써!
한 번 쏘, 혹시 몰라! 혹시 몰라!
오케이. 자, 기다려!
뭐야, 또 해야 돼?
기다려! 아! 기다려! 오른쪽으로! 아! 위로! 위쪽! 아! 제발!
어, 살았어! 아!
눌러!
누르고 있잖아?
그렇지.
존나 눌렀어. 앞으로 붙어!
아니야! 아니야!
아, 아, 아,
왜 앞으로! 왜 가? 잠깐만.
느낌 안 좋아.
어, 아, 이거, 이거, 잠깐만, 아, 잠깐만, 이거.
아니야, 아니야, 나, 나, 나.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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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열리면 이거 터지는데, 씨발! 얘가 이동하면서, 아!
<laughs>
아! 나이스. 붙어! 아! 야, C 눌러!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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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C 존나 걸려! C, C, 씨발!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오, 그, 아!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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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쳐, 씨발, 때려쳐, 때려쳐, 때려쳐. 네 시간 먹고, 어, 풀고 아홉 시간 먹어, 풀고 아홉 시간 먹어, 풀고 아홉 시간 먹어, 풀어, 씨발, 내가 나나나나, 야, 이 나 먹어, 아! 저보다, 저보다, 어. 실전이야?
어.
나이스.
어, 아, 아, 나 진짜.
침착하면 돼. 아, 아, 아. 자, 아니야, 호, 호들갑 하지 마.
아! 어, 어, 어. 금들갑, 금들갑.
침착해봐. 위험하면은 이제 야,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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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그렇지, 그렇지.
아, 아.
침착해, 침착해봐, 침착해봐, 침착해봐.
이제 타, 기다렸다가 탁, 탁 치고
자, 자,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피해.
이렇게 한 번 더 피하고.
좋아, 좋아. Good. 왼쪽에 지금 나누기 있지? 그 다음에 우리 V 무적도 있다. V 써. 아, 좀 더 빨리. 어차피 위에 시간 때문에 우리가 먹으러 가면서 죽어야 될 수 있었거든. 조심해.
어,
C 눌러. 오케이. C 지금 C C 지금 머리 어 죽어.
죽나? 죽어?
이건 죽어. 이거 안 죽으면은 말이 안 돼. 이번 한 번만 일단은 버티고 나서. 아이고 점프 깝이다. 어, 침착해봐.
아,
태어 이거 태어나고 이거 풀어야 돼. 먹어도 되고. 오케이. 먹으면 돼. 오케이. 그다음 두 시간 오른쪽 하는데 일단 skill cool time 좀 더 돌렸다 가자. 이거 일단 냅둬.
음.
시간의 틈. C 준비해야지. C C. 그렇지. 한번 카운터. 침착하게. C 한 번 더. 그렇지. 형 이 패 일단 넘어갈 거거든. 너무 흥분하지 말고 침착하게 해보자. 나이스. 이 패야. 자, 물약 계속 먹을 수 있고, 이거는 이제 강제 텔레포트 이렇게 가끔 하거든. 아래로 내려가 그냥. 어. 오케이. 잠옷 정리 good. 어! 한 번 더. 갈겨. 내려오자마. 갈겨. 갈겨. 또 갈겨. 그렇지. 아, 다 갈겨. 그래. 나이스. 자, 다시 한번 맞고. 알람. 존나 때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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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했어. 고생했어. 우리 연어 장하다. 우리 연어 장하다. 우리 연어 장하다. 어디 가서 이제 파플라투스 그냥 솔플했다고 자랑할 수 있어, 형은.
아, 고마워요. 아, 우리 거대한 소세지님 십만 원 감사합니다.
거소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들어가 볼까? 연습을 다 썼는지? 설마. 우와! 우와! 와, 이번에 방금이 막 튀었어!
진짜 찐막이었어.
지렸다, 형.
와, 오늘 메이플 영화 찍었다.
사천 명이야, 지금 아침, 아침 돼서. 아니면 연하형 유튜브 금강연화 게임 채널, 금강연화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트위치 팔로우 우리 금강연화 또 많이 부탁드립니다. 우리 메린이가 또 성장해서 이렇게 하니까 저 또 같이 또 한 입장에서 뿌듯하네요.
너무 감사합니다.